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을 마무리하실 때쯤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나귀 새끼를 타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기 며칠 전쯤에 제자들을 따로 불러서 가르친 특별 수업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 바로 앞에 이야기가 한 청년이 와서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하는 질문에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는 말씀을 듣고 청년이 근심하고 슬퍼하며 돌아갔다라고 하는 내용이 지난주에 함께 나눴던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다음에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맹인 바디매오의 부르짖음을 예수님은 외면치 않고 그 자리에 서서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말씀하시면서 맹인을 고친 이야기가 오늘 본문 다음에 나타나고 있어요. 여러분 아시지요? 복음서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해서 또 그분을 믿게 해서 영생을 얻게 하려고 기록된 책이다. 그런데 또 하나의 목적이 있어요. 사람들로 하여금 이 복음서의 말씀을 읽으면서 진정한 제자로 살아가야 할 것을 초청하고 결단하게 하는 목적으로 이 복음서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척도, 영성의 척도라고 하면 이렇게 예수님께서 제자로 부르실 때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보면, 아, 지금 저 사람의 믿음의 상태가 어떠한지, 영성이 어느 정도인지를 우리가 가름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는 동안, 이 말씀이 선포되는 동안 오늘 이 시간 예수님께서 나에게 일대일로 말씀하시는 것이라 생각하고 예수님의 그 부르심 앞에 결단할 수 있는 은혜로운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기대해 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제자들에게만 특별히 세 번을 반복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 함께 읽은 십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세 번째의 말씀인데 제가 한번 봉독해 드릴게요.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는 말씀을 제자들에게만 특별히 세 번씩이나 반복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반복하셨을까요? 그것은 제자들이 잘 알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기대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제자들이 이렇게 고난당하는 예수님을 외면했어요. 그런데 결국 그들은 고난의 길을 예수님을 쫓아서 가야 할 사람들이었습니다. 결국은 복음의 증인으로, 초대교회의 지도자로, 사도로 쓰임받게 될 그 기대를 하시면서 예수님은 세 번씩이나 반복해서 가르치셨다. 특별 수업의 주제는 세상 지배 방식과는 질적으로 다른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질서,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닮아가는 하늘나라의 삶의 태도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볼게요. 예수님께서 세 번째 예루살렘에서 수난을 받으실 것을 말씀하신 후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질문이 뭐냐면, 선생님, 무엇이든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우리가 구할 테니 들어주세요. 이 말을 들으시고 예수님은 무엇을 원하느냐 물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며 어떤 중요한 사건이 일어날 것 같다 하는 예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원하느냐 하는 질문에 그들이 원했던 것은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가 하나는 주님의 오른편에 또 하나는 주님의 좌편에 앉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이러한 요구를 예수님께 한 것이죠.
이렇게 비유하면 어떨까요? 지금 아버지가 큰 수술을 앞두고 있는데 지금 병실에서 누워서 지금 아파하고 있는데 아들은, 철없는 아들은 스마트폰을 보면서 야, 오늘 저녁 뭐 먹을까? 뭐가 맛있을까? 검색하고 있는 그러한 장면이 여러분 떠오르지 않습니까? 분명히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인자가 고난을 받고 대제사장들이 나를 끌어갈 것이고 나는 넘겨질 것이다 하는 말씀을 분명히 하셨는데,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대답을 하셨을까요? 먼저 이렇게 대답을 하셨어요. 너희는 너희가 무엇을 구하는지도 모르는구나. 결국 너희들이 구하는 것이 헛된 영광이고 그것들이 허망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들을 너희가 너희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구나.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물으셨어요. 얘들아, 내가 마시려고 하는 잔을 너희도 함께 마실 수 있겠느냐? 내가 받았던 세례를 너희들도 받을 수 있겠느냐? 이 질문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가 마시려고 했던 잔을 너희도 마실 수 있겠느냐 했을 때 그 잔은 무엇을 의미하는 말일까요? 잔? 이 잔은 특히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진노를 나타내는 하나님의 심판의 용어였어요. 진노의 잔을 쏟겠다, 붓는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지막 유월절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하실 때도 이 잔을 함께 마실 때 진노의 잔, 이 말은 이 잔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고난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세례라고 하는 것도 죽는 의미에서의 그 관점에서 보면 이것도 고난이에요. 이때 제자들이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진노가 담겨져 있는 고난의 잔이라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아마도 이제까지 승리의 축배를 마시는 것으로 이해를 했던 것 같아요. 우리는 이러한 현상을 뭐라고 그래요? 티비 프로그램에도 나오던데 동상이몽이라고 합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그래도 현실적으로 궁금해하는 질문에 대답을 해 주셨어요. 너희들이 보좌에 앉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렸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 자리는 예비된 사람이 앉게 된다. 그러나 그 사람이 누군지는 모른다. 그 자리가 분명히 있는데 아버지께서 예비한 그 사람이 앉게 될 것이다 라고 그들의 질문에 예수님은 눈높이에 맞게 대답을 해 주신 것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은밀하게 나아가서 자신들에게 높은 자리를 구한 것을 이야기한 사실이 바로 다른 제자들에게 보였어요. 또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열 명의 제자들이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가서 조용히 묻는 그 장면을 보고 성경에 보니까 열받았다, 화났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분노한 이유가 뭘까요? 그들이 화난 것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처럼 그들도 똑같은 마음으로 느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너네들만 찾아가서 예수님께 그런 질문을 했느냐 하는 그 배신감에 대한 화가 남이었을 것입니다. 이제까지 제자들의 이해는 어떤 이해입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 이방인들의 집권자, 그들이 권력을 행하는 것처럼 제자들의 수준도 똑같다고 하는 거예요. 제자들도 이방인들이 집권했을 때 누렸던 그 허세, 그 권력처럼 이 제자들도, 예수님과 삼 년 동안 함께 다녔던 제자들도 똑같구나 하는 그 상태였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이런 현상을 보고 제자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따로 부르셨다. 그리고 부드럽게 대답을 하세요. 얘들아, 너희는 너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돼. 이방인들의 집권자들처럼 자기들 마음대로 그렇게 권력을 행사하면 안 돼. 나를 따르는 너희들은 분명히 세상과 달라야 돼 하면서 사십삼 절 사십사 절의 말씀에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예수님은 큰 사람, 으뜸이 되는 사람을 예수님이 싫어했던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으뜸이 되어라, 최고가 되어라. 그러나 그 으뜸에 대해서 새롭게 새롭게 예수님은 해석을 해 주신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세상에서 크고자 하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큰 것, 하나님 나라에서 으뜸되는 것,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 이 말은 커야 된다, 으뜸이 돼야 된다. 그러나 하늘나라에서, 하늘나라의 방식으로 크고 으뜸이 되어라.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 솔루션, 바로 최고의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방식, 섬김의 태도에 대해서 그 유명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서 말씀을 선포하고 계신 겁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여러분, 여기서 대속물이라고 하는 것, 전쟁에서 포로를 데리고 올 때, 또 노예를 자유하게 할 때 치르는 그 돈, 그것을 대속이라고 그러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죄의 노예에, 그리고 욕망의 노예에, 어둠과 또 사탄의 권세 아래 놓여있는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대속물로 주시면서까지 섬김을 보여주셨다. 그 섬김의 결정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무례함과 이기심과 죄악과 배은망덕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끝까지 끝까지 섬겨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제자들은 분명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그 영광스러운 모습들을 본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삼 년 동안 가까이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의 그 놀라운 행적을 함께 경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동상이몽이었어요. 아직까지.
그들은 십자가의 길을 외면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도망까지 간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놀라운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이 배신하고 도망갔지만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난 이후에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를 체험한 후에 우리가 도망갔던, 우리가 무시했던 그 치욕의 십자가가 나를 위한, 나를 대속하기 위한 섬김의 주님의 모습이었구나. 바로 그분이 복음이 되셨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하고서야 그들이 비로소 아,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 아, 그분은 그리스도. 그러면서 이 사실을 깨달은 후에 제자들은 훗날 어떻게 되었습니까? 드디어 그들이 복음의 증인이 되었고 초대교회를 섬기는 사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야고보가 최초의 순교자가 되었다고 하는 것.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 칼로 처참하게 죽었던 사람이 야고보였어요. 아마도 야고보는 지금 하늘나라에서 높은 자리에 앉아있지 않겠습니까? 순교의 제물이 되어서. 요한은 순교는 안 했어요. 그러나 마지막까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섬기면서 돌보면서 초대교회를 섬겼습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요한복음, 요한일서, 이서, 삼서, 요한계시록을 저술한 마지막 사도로서 끝까지 성도들을 섬겼던 위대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주님의 기대라고 생각이 됩니다. 십자가의 길을 가는 예수님 옆에서 제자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모르고 서로 자리 다툼만 했던 것처럼 오늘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아니 예수님께 특별히 부르심을 받아서 주의 일을 감당한다라고 하는 사역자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자기 뱃속만 차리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한 가지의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저와 여러분이 제자들처럼 무지하고 십자가를 외면하고 세상 사람들과 비교해서 볼 때 아무런 나은 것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고 대속물로 주시기까지 우리를 섬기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깨닫고 확신하게 될 때, 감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렇게 될 때에 우리는 주님의 잔을 함께 마실 수 있고, 주님이 세상과 우리를 섬기셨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우리의 이웃들과 우리의 자녀들을 섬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섬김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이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나를 다스리실 때, 함께 하실 때 나타나는 능력입니다. 여러분, 섬김은 유순한 태도가 아니에요. 섬김은 인간 관계 기술이 아닙니다. 섬김은 나를 대속하기까지 사랑하셨던, 나를 섬겨주셨던 바로 그분의 은혜와 사랑, 그분이 내가 도망갔었는데, 내가 외면했었는데 다시 나를 찾아오셔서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다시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는 그 끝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 앞에 우리가 기꺼이 순종했을 때 찾아오는 영적인 선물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섬김은 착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섬김은 유순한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그냥 부드럽게 대하는 태도가 아니에요. 자기 비하가 아닙니다. 섬김은 십자가의 사랑을 깨달은 자만이 도망갔었는데, 외면했었는데, 몰랐었는데, 부인했었는데 다시 나를 찾아오셔서 아, 나를 위해서 피 흘려주신 그 은혜를 깨달은 사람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은사, 바로 섬김입니다. 왜 섬기는 겁니까? 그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고자 했을 때, 누군가를 섬길 때, 우리가 인류를 위해서 헌신한다고 생각했을 때, 여러분 솔직히 배은망덕한 사람들 때문에 우리의 가슴은 멍들고 우리의 가슴은 찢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시 묻습니다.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섬기고 싶죠?
왜 우리는 더 사랑하고 싶죠? 그 이유가 뭘까요? 아무리 생각을 해도 내 의와 내 성취와 내 노력이 아니라 나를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대속물로 주시기까지 사랑하셨던 그 사랑 때문에 내가 배은망덕한 사람이 내 앞에 있어도, 나를 그렇게 힘들게 했어도 내가 섬기겠다라고 하는 거룩한 마음은 내가 받은 은혜 때문에, 내가 받은 십자가의 사랑 때문에 우리는 또다시 내가 사랑하겠습니다 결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 너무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일부러 착한 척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내게 주신 그 사랑 힘입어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고 그 사람을 섬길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안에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한 주간 대속의 은혜 기억하고 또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피 흘려주신 그 보혈의 능력이 우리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우리를 치유하시는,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을 덧입혀 주시는 그 은혜를 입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